안녕하세요. 오백만개미입니다. 지난번에 체시스 이글벳 할 때 보여드렸던 사이트인데 윈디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어플로도 있는데 영국의 기상 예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기상을 예측하고 앞으로 일어날 기상 정보를 미리 얻어볼 수 있는데, 요즘 투자자들이 정보 비대칭이다, 기관 외인들은 정보를 많이 하는데 개인들은 왜 정보가 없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정보 불균형들을 조금이나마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 되겠습니다. 이런 기상 정보도 돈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주식 공부할 때 옛날에 좀 유행했던 공부 방식이지만 주식 공부할 때 여름에 난방 관련주 사고 겨울에 아이스크림주를 사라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근데 막상 실전에서 여러분 그렇게 매매하십니까? 아니죠. 근데 다음 주에 전당대회가 있는데 이때 갑자기 어떤 후보가 등판을 해서 그 후보 관련주들이 수혜를 입을 것이다, 이거 딱 캐치해가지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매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태풍이 오는데 내가 매매를 해도 될까? 이것도 단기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여름에 난방기구는 안 사지만 단기적으로 있을 이슈의 종목들을 살펴볼 수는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용할 때 써먹는 사이트인데 재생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재생하면은 지금 현재 방송하는 시간 기준으로 9월 2일 4시 때인데 태풍 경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남해 부분하고 여수, 부산 좀 지나면은 포항 쪽으로 해서 태풍이 관통을 하기 때문에 이 보라색 영역에서는 바람이 엄청나게 강하게 불게 됩니다. 그래서 피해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남쪽 지방에서 지내고 계신다면은 꼭 태풍에 대비를 해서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관통은 하죠. 이렇게 해서 러시아로 빠져나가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이후에 어디서 소멸하나? 자, 러시아 들어가지 못하고 소멸하네요. 그리고 태풍이 하나 더 옵니다. 남쪽에서 태풍이 하나 더 올라오고 있죠? 며칠 지나지 않아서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태풍 영향권에 들어가는데 다시 멈추면 이번 태풍은 진짜 무섭네요. 다음 주에 오는 태풍은 한반도로 직행해버리네요. 보이시죠?
태풍의 눈이 청주 위에 있어요. 9월 7일 오후 3시에. 다행인 거는 태풍이 육지를 밟으면은 육지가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약해지고 하는데 그래도 피해는 줄 수 있습니다. 한반도를 완전 관통해서 원산 쪽으로 빠져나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태풍이 연달아 오는 게 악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말 심각하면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는데 역대 태풍들 어지간하면은 증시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던 부분은 있는데, 그래도 태풍이 피해를 입힌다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테마가 있냐면 인선 이엔티처럼 폐기물 처리하는 기업들이 수혜가 될 수 있어요. 침수된 차라든지 폐기되거나 재활용이 될 때 폐기물 기업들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비처럼 태풍이 오면은 비와 번개가 동반이 되는 경우가 있죠. 태풍 때 폭우가 내리잖아요. 폭우가 내리면 토양의 영양 성분이 희석이 되죠. 그러면 작물들을 키우기 위해서 비료를 뿌립니다. 영양분을 보충을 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비료 기업들도 괜찮습니다. 이 두 종목들 차트 보면은 기회만 있으면 오를 수 있게 이미 준비 운동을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흐름을 예측이 되고, 조비도 이런 식으로 지금 바닥을 한번 만들면서 털어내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는데, 지난번에 태풍 왔을 때도 올랐지만 태풍이 약했어요. 그래서 떨어졌죠. 인선 이엔티도 지난번 태풍 때 올랐는데 태풍이 너무 약해서 떨어졌지만 이번에 또 자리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이런 식의 운전은 방산주하고 비슷한데, 방산주도 어떤 행사가 있다 북한에, 또는 어떤 도발을 했다 그러면 오르고 다시 떨어지다가 북한은 도발을 한 번만 하고 끝내지 않고 보통 한 번 시작하면은 한두 달에 한 번씩 하게 돼요. 그래서 빅텍이나 스페코가 이런 롤링이 일어나면서 차트를 만들어 나가죠. 태풍도 지금 연달아 오기 때문에 롤링이 일어나면서 자리를 다시 만들어 나가는 흐름을 볼 수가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대신에 태풍이 예상보다 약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빠질 수 있으니까 손절 대응을 준비하면서 짧게 한번 쳐보는 그런 식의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인선이엔티 기업 내용을 살펴보면은 철물점, 폐기물 업체 이런 것들 보면은 다 알짜 기업인 경우가 많아요. 인선 이엔티도 굉장히 알짜 기업인데 사업의 내용은 폐기물들 처리하는 특허를 가지고 있고 자동차 재활용 사업도 하고 있다.
<clears throat> 실적을 살펴보면은 매년 성장을 하고 있고 이익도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인선이엔티가 실적이 이렇게 성장한 만큼 이익만 해도 전년 대비 48%, 지배주주 순이익은 거의 2배 가까운 성장을 했는데 주가는 그렇게 반영이 되었냐, 그거를 한번 따져보자면 인선이엔티의 영업이익률이 16에서 25% 정도 되고 ROE가 8, 17 정도 되는데, 올해 특별히 영업이익이 잘 나왔으니까 올해 ROE 기준으로 살펴보고 그리고 영업이익률 기준으로 살펴보면 인선이엔티의 multiple, 즉 PER이 17.8배에서 25배 사이를 가질 수가 있다. 그러면 지배주주 순이익 322억 곱하기 17.8배 하면은 5731억에서 322억 곱하기 25배, 이거는 영업이익률 배수, 그러면 8천억. 성장을 반영했을 때 목표 시가총액이 5731억에서 8050억이다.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냐? 현재 시가총액이 4050억이다. 그러면은 목표 시가총액 5700억대에서 8000억대를 간다면 주가가 앞으로 40%에서 100% 정도 상승을 해야 되죠. 그러면 목표 주가가 14,000원에서 20,000원이라는 뜻인데, 지배주주 순이익 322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전년 대비 성장한 걸 기준으로 목표 시가총액이 5,700억에서 8,000억 정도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 바라보는 이런 기업의 실적을 통한 우상향을 목적으로 매매를 하는 시점이 아니고, 여기서 만약에 매매를 한다면 무슨 시점이에요? 태풍으로 인한 수혜를 가지고 테마주로서 상승을 했을 때 얼마까지 가냐, 그게 관점 아니겠어요? 그래서 테마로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올랐을 때 첫 번째 목표 시가총액에서 저항을 받는지 그런 것들 체크하셔야 됩니다. 운이 좋으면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 거지만 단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런 가치 투자를 통한 목표 시가총액은 참고만 하고 차트상 이런 식으로 뭐 시가를 깨고 빠진다 그러거나 아니면은 상승의 갭을 죽인다, 아니면은 뭐 거래량 터진 윗꼬리 음봉이 나왔다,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차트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여기서 나는 태풍 하나만 보고, 단기로 태풍 하나만 보고 매매를 했으니까 빠져야지, 눈치껏 매매를 해 보셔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이런 거는 공부 한번 해보시고 태풍 수혜주를 한번 알아보고 싶었는데 잘됐다, 인선이엔티 한번 보자 그러신 분들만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인선이엔티 보고서에서 일부 내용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인선이엔티 8월 13일에 올라온 반기 보고서이고, 주요 사업은 건설 폐기물, 그리고 폐기물들의 최종 처분, 자동차 해체, 그리고 재활용까지, 자동차 파쇄, 재활용, 중고 부품, 중고차 판매, 1급 종합 전문 정비센터까지. 그러면은 태풍 피해에서 보통 건물보다는 자동차 피해가 많잖아요. 그리고 건물 피해도 있을 수 있죠. 잘 없지만. 그래서 인선이엔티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이슈가 셀 때 주가가 보통은 올랐었는데, 이번에는 좀 태풍 이슈가 연달아서 발생을 했기 때문에 독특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폐기물주들은 재개발 때 많이 살펴본다는 거 꼭 알아보시고요. 계열사에서 좀 독특한 게 있는데 16년도에 피규어랜드라는 걸 했어요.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런 인선이엔티가 폐기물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나온 철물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런 외계인이나 로봇, 자동차 같은 것들을 꾸미더라고요. 돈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부자들의 취미 같은 느낌이어서 돈이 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독특해서 한번 찾아봤고, 주력 사업들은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니까 이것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하는 곳이 중요한데, 아까 전에 태풍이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그죠? 인선이엔티하고 코엔텍, 와이엔텍 그 상장한 폐기물 기업들이 어디서 일을 하나 살펴봤는데, 인선이엔티는 광양하고 여수 쪽, 그리고 사천 쪽에서 사업을 하고요. 와이엔텍은 여수, 코엔텍은 울산에서 그 폐기물 사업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폐기물 사업장이 허가가 잘 안 나기 때문에 경쟁은 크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피해가 꼭 없었으면 좋겠지만 피해가 발생한다면 남쪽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남쪽에서 그나마 넓은 범위에서 인선이엔티를 좀 살펴봤습니다. 인선이엔티의 최대 주주가 IS동서입니다. 폐기물 기업이고 재개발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인데, IS동서가 건설업을 하고 있죠. 메이커가 어디냐면 에일린의 뜰이라고 합니다. 에일린의 뜰 보면은 뭐 청라, 울산, 광교, 영도, 문수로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잘 알고 있는 메이커는 아니지만 그래도 모회사가 건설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폐기물 기업으로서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은 합니다. 대신에 최대 주주가 장내 매도를 작년에 조금 했어요. 이런 것들은 간혹 리스크로 찾아오기도 하는데 지분율이 아직 높기 때문에 33%면은 충분하죠. 25% 넘어가면은 안정적인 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최대 주주 리스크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면 최대 주주가 매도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한번 해봤습니다. 조비로 넘어갈게요.
조비는 그 경협주로 시세를 활발히 줬었다가 지금은 많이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 같은데, 장마 때 한번 오르고 태풍 때 한번 올랐어요. 그리고 밀렸는데 손절이 엄청 많이 나왔을 겁니다. 왜냐하면 추세 이탈을 한번 하고 21선 이탈을 한번 하고 그리고 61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분명 손절가 잡았던 사람들이 다 털렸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반등하는 거는 앞으로 있을 태풍에 의한 매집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쌍바닥이죠. 여기서 올라가면 쌍바닥 완성이 되는 건데 차트만 봐서는 괜찮아요. 근데 차트만 봐서는 괜찮아요. 단선은 눌러놓고 올라가는 거는 오히려 스프링 작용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좀 쉽다, 이런 식이죠. 여기서 손절이 많이 나갔고 손절 다 한 다음에 올라가는 케이스, 이런 케이스는 단타를 안 데려가서 좀 매매를, 그런 말을 좀 하시죠. 내가 오를 것 같아서 샀는데 힘들어서 파니까 올라, 내가 파니까 올라? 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 그런 케이스인데, 이것도 여기서 내가 팔았어. 근데 오르기 시작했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2만원에 팔았는데 24,000원, 25,000원 하니까 비싸, 안 사. 여기서 상한가 치면은 내가 파니까 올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좀 재수없는 케이스인데, 그래도 뭐 앞으로 단기적으로 이슈가 있다니까 한번 살펴볼 수는 있죠. 그렇다고 이 종목이 상한가 가기는 힘들어요. 윗꼬리가 워낙 자주 나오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윗꼬리 단골 기업들은 장중에 하루 오르면 팔고 다시 잡는 게 마음이 편하긴 합니다. 저는 단타를 잘하는 것보다는 그 기간을 좀 두고 매매하는 스타일이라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은 뭐 관종에 뒀다가 뭐 하루아침에 사고 팔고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 그러신 분들 참 부럽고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비료기업입니다. 원자재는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서 이 원자재 가격 추이도 살펴보기는 해야 됩니다. 원래 그 가치 투자를 할 때는 원자재를 어디엔가 의존을 하고 있다면은 그에 대한 민감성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당장 실적이 어떤가 살펴볼게요. 지금 상추, 오이, 호박 이런 것들 가격이 너무 비싸죠. 지금 상추 얼마 전에 마트에 갔는데 한 봉에 5,000원이었어요. 애호박이 4,000원인가? 와, 그 애호박이 보통 690원, 700원 하고 상추가 한 봉에 2,000원 하잖아요. 비싸서 못 사겠더라고요. 아, 자, 너무 비싸져서. 어쨌든 그렇다는 건 뭐예요? 비 피해가 있어가지고 작물들 가격이 많이 오른 건데, 그러면은 작물들 가격이 높으면 채소들은 키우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 채소 시장에 뛰어드는 농업인들이 많을 것이다. 그래서 비료 구입도 많을 건데, 비 피해를 입은 이 토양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이런 비료 기업들이 매출이 확 늘 수 있거나 영업이익이 확 늘 수 있다. 대신에 공장의 성능과 생산량, 생산 가능량, 그리고 평소 가동률 이런 것들 따져봐야겠죠. 그런 것까지 들어가면은 정말 완벽한 분석이 되겠지만 단기적인 관점만 살펴볼 거고, 그리고 제가 원래 방송을 이거를 월요일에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몸살인지 뭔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못 올려드렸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료는 시장에 경쟁이 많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조비의 점유율은 10%, 조비의 점유율 10%인 거 보면은 남해나 풍농, 팜한농에 비해서는 못하지만 4위 정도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이 18년도에 6.7%인 거에 비해서 성장 중이다. 이런 거 되게 좋습니다. 시장 점유율 성장하는 기업은 아주 좋고, 그리고 반대로 시장 점유율이 독과점이었던 기업이 점점 점유율이 줄어들면 아주 안 좋게 봅니다. 이거는 좋게 보는 쪽인데 시장 경쟁이 많다 하니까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테마주로서는 자주 움직이는데 시장 점유율이 조금 올랐다 해서 이 기업이 막 주목을 받는다? 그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테마적인 시세 외에는 되도록 가치투자랑은 거리가 멀어서 안 쳐다보셨으면 하고요. 실적이 전년 대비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박인데요. 경농이 모회사네요. 기업의 이익률이 들쑥날쑥한데 보통은 5%가 안 되죠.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익 대비 기업 가치를 평가하기는 너무 어려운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은 가치 투자로서는 매력이 없으니까 단기적으로 태풍 테마주로서만 살펴보시고 또는 경협주로서만 살펴보시고 가치 투자를 통한 기업의 목표가와 시가총액 정하는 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농은 농약 제조기업인데 이런 구간이 적정 가격대 범위인데 지금은 고평가 범위를 경협 때문에 가져갔고 이번에는 태풍 피해 때문에 가져갔다라고 하면은 좀 IT 기업도 아닌데 굉장히 고평가대 가지고 있다. 뭐 지난번에 했던 원격 의료가 40에서 60배였고, 그리고 뭐 카카오 네이버도 60배, 100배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하고 접근을 하는데, 경농은 고성장 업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77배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치 투자로서는 보기가 좀 어렵고, 테마에 의해서 매매를 잠깐 해보고 절대 물리시지 마시고, 물리면은 그 다음 경협까지, 그 다음 태풍 피해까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정말 오래 걸리는 기간 동안 물릴 수 있으니까 절대 물리지 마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인선이엔티는 솔직히 좀 물려도 언젠가는 오를 수 있어서 마음을 좋게 가지고 매매를 해볼 수 있으니까, 만약에 태풍 피해를 입는다면 이 세 기업 중에서는 폐기물 기업인 인선이엔티를 좀 살펴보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조비랑 경농은 알겠으니까 지워버리고, 자, 인선이엔티의 목표가는 14,000원에서 22,000원이더라. 그리고 목표시가 5,731억에서 8,050억이더라. 이거는 17.8배에서 25배, PER 17.8배에서 25배 적용하면은 5,731억에서 8,050억 정도 시가총액을 가질 수 있다. 근데 역시나 매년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좋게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위가 1000주인데 미래에셋이 100만 주, KB자산운용이 73만 주 이런 식으로 운용사들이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일단은 좀 어느 정도 믿고 들어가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가치 투자를 해봄직합니다. 대신에 이제 성장성이 IT 기업이나 여타 고성장 테마들하고 비교하면은 안 되니까 이번 태풍 피해만 바라본다면 단기 매매를 좀 살펴볼 수 있고 잠깐씩 쳐다보는 관점으로 알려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인선이엔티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